안녕하십니까?
늦었죠? 미안해요.
괜찮습니다. 저희 잠깐 걸을까요?
무슨 일이에요?
할 말이 있습니다.
아, 아, 그래요. 좋아요.
노바코님은 오늘 어떻게 지내셨습니까?
저요, 오늘요? 바빴어요, 되게.
네. 뭐 하셨습니까?
EMS에서 폐급 던지기 당해가지고.
아, 예. <laughs> 아까 봤던 그 세 분이구만.
<laughs> 예, EMS에서 폐급 던지기 당해서.
그런 일이.
예.
저 같은 경우에 오늘 또 새로운 회사 일을 하느라 바빴습니다.
네. 아이고, 오늘은 뭐 했어요?
오늘은 일단, 영업을 하고, 또 영업을 하고, 또 영업을 하고, 영업을 많이 했습니다.
음? 음? <laughs> 음? 어허.
그런 일이 있었습니다.
아, 영업 진짜 열심히 하는구나.
네.
고생했네.
저희 회사는 그렇습니다. 궁금한 게 있습니다.
괜찮아요. 뭐죠?
바꾸님은 만약 일과 사랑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한다면 어떤 것을 선택하실 겁니까?
무슨 일이 있구나.
맞습니다. 고민이 돼서 불렀습니다.
그러면은 이쪽에 모래 안 젖은 데에서 좀 앉을까요?
네, 저 캠프파이어도 있습니다.
아, 좋네요. 따뜻한 거 괜찮아요? 보통 기계는 쿨링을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, 저 같은 경우 따뜻할수록 좋아집니다. 뭐 여자는 따뜻한 게 좋아. 아무튼 뭐, 예.
<laughs> 따습게 해야 돼, 따습게 해야 돼.
<laughs> 말씀해 주십시오. 아니, 그게 맞아. 그게 맞습니다. 아니, 예.
그래요. 아, 일어나 봐요. 아, 거의 앞에 봐요, 앞에 봐요. 오늘 그 영업하느라 고생했다는데.
네.
어깨라도 두드려줘야지.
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? 아, 예. 아, 예. 왜 이렇게 요염하게. 아니, 뭐, 이런 스킬 어디서 배우셨습니까?
그래서 뭐가 고민이에요? 얘기해봐요.
일과 사랑, 둘 모두를 선택할 수 없을 때, 어떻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?
마음 가는 대로 하는 게 제일 좋지 않을까요?
마음 가는 대로. 마음이 둘 모두에게 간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?
그래도 정확히 50대 50은 없지 않을까요?
그렇습니까? 바꾸님은 그렇게 생각하시는군요.
그쵸. 그리고 내가 조금만 열심히 하면은 둘 다 할 수 있지 않을까? 아, 회사에 좋아하는 사람 생겼구나.
뭐, 완전 100%는 아니지만, 비슷한 일입니다.
음. 좋은데? 아, 근데 티미 씨가 워낙 매력적인 사람이라서 응원할게요.
네, 네.
잘 될 것 같아.
저는 방금 바쿠 씨의 말을 듣고 결정을 했습니다.
뭐죠?